단순하면서도 다양한 결합이 가능한 사각블럭. 하지만 블럭 종류가 한 가지라서 다양한 형태를 만들 수 없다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각블럭과 같이 사용 가능한 다른 모양의 블럭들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는 사각블럭을 3D 프린터와 함께 직접 만들어 볼까요? 안녕하세요. Print & Play의 제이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시중에서 쉽게 만날 수 있는 사각블럭을 출력이 쉽고 빠르도록 좀 작게 만들고요. 여기에 더해 같이 결합 가능한 삼각블럭, 커넥터, 그리고 회전이 가능한 구체 관절 커넥터까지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모델링은 퓨전 360을 사용하였고요. 블록의 모양이 규칙적인 만큼 모델링이 어려운 건 아니었지만 적절한 결합과 분리가 가능한 값을 찾는데 수많은 시행착오를 해야 했습니다. 수십 번의 테스트 출력 끝에 적절한 모델링을 완성하였고요. 이번 모델링은 출력 옵션에 따라 블록의 성질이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꼭 출력 파트의 설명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블록들과 커넥터들은 다른 세팅값으로 출력하셔야 합니다. 먼저 블록부터 설명드리면 블록은 탄성을 가져야 결합이 단단하게 되면서도 분리도 쉽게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탄성을 키우기 위해 외벽의 두께 및 내부 채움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커넥터들은 블록과 같이 얇게 출력한다면 놀이 도중 부러질 수 있기 때문에 1.2mm 정도의 외벽 두께와 30% 정도의 내부 채움으로 출력했습니다. 그리고 커넥터들은 서포트를 꼭 해주셔야 하고요. 안착 불량이 쉬운 모델이기 때문에 brim도 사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사각블럭의 사용법은 설명드릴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삼각블럭은 사각블럭을 대각선으로 자른 모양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지붕 모양이 만들어지고요. 커넥터는 이 기본 커넥터는 그냥 면하고 면을 이렇게 이어주는 용도로 사용할 수 있고요. 구체관절 커넥터도 이런 식으로 이어서 돌리는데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정되는 커넥터는 가운데 구멍이 있기 때문에 그 구멍으로 이렇게 연결하는 것도 가능해요. 그리고 중앙 부위를 연결을 해가지고 두 개짜리가 하나로 연결되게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고요. 자, 그럼 이제 이 블럭들을 가지고 다양하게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네 가지 형태를 완성했습니다. 하나씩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어몽어스입니다. 원형이 들어가는 부분은 기존의 사각블럭으로는 불가능했는데 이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만들었고요. 이 흰색 부분도 이렇게 커넥터를 이용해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 전갈은 제가 이 관절을 얼마만큼 마음대로 쓸 수 있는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만들었고요. 꼬리도 이렇게 움직이고 아무래도 형태를 조금 더 다양하게 만들 수 있는 <laughs> 그런 블럭이 되었습니다. 자, 이번엔 브라키오사우루스를 한번 볼까요? 브라키오사우루스는 구체관절 커넥터하고 일반 커넥터, 그리고 삼각블럭, 사각블럭을 모두 적절하게 활용한 작업입니다. 구체관절을 제가 약간 퍽퍽하게 작업을 했기 때문에 이런 형태의 움직임에도 무너지지 않고 버틸 수 있게 만들어졌습니다. 조금씩 무너지네요. 자, 마지막으로 제가 만든 캐릭터를 한번 보겠습니다. 삼각블럭을 활용을 하면은 이런 얼굴 모양도 만들기가 아무래도 더 용이하고요. 가슴도 조금 더 예쁘게, 그리고 이런 부리집게나 다리 모양도 조금 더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 모양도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드리려고 제가 이걸 만들어 봤고요. 저희 아이들은 빨리 가지고 오라고 난리가 났더라고요. 오늘은 미니 사각블럭을 만들어 보았는데 어떠셨나요? 기존 블록보다 부피도 작고 만들 수 있는 모양도 다양해 저희 아이들은 항상 즐겁게 가지고 논답니다. 그럼 다음 이 시간에는 이 블럭에 결합 가능한 바퀴, 날개 등의 액세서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요. 제 모델링 소스가 마음에 드셨다면 댓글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안녕!
나 그만 내가 만들게. 슈퍼 사람이야. 슈퍼 사람이야. 진짜. 진짜. 끝. 코로나 바이러스.
뭐라고?
코로나 바이러스. 너무, 너무 아파요. 세상에서 제일 아파.
예.
네?